최근 호주, 미국, 영국 등 세계 곳곳에서 아동에 대한 스마트폰 및 에스엔에스 금지 규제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자녀의 스마트폰 관리, 부모님이라면 누구나 걱정되는 주제인데요. 자녀 스마트폰 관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녀가 스마트폰 중독일 경우 신체 활동이 줄어들어 건강 문제 발생과 친구와의 대면 소통 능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을 통해 부적절한 콘텐츠에 노출될 경우 성적 정보나 폭력적인 콘텐츠로 인해 심리적으로 큰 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잦은 스마트폰 사용으로 집중력이 떨어지는 등 학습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첫 번째는 차단 어플 사용입니다. 사용 시간을 제한하거나 특정 콘텐츠를 차단하는 등 자녀의 스마트폰 사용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어린 자녀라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지만 사춘기 자녀에게는 다소 갈등의 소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투지 핸드폰 사용입니다. 인터넷 접속이 불가능하거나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는 스마트폰 차단 상자 활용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해당 상자 안에 들어간 핸드폰은 꺼낼 수가 없게 되는데요. 이 방법의 경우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어 자녀와의 약속을 지키며 스마트폰 사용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 앞서 항상 대화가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대화를 통해 스마트폰 사용 규칙을 정하고 스스로 조절할 수 있도록 이끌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가 먼저 스마트폰을 적절하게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녀와의 신뢰를 유지하며 아이들의 스마트폰 사용을 효과적으로 관리해보세요.